소득분위는 소득금액에 따라 인구를 동일 비율 5개 분위로 구분한 것으로 1분위는 하위 20%, 5분위는 상위 20%입니다. 소득 이동성은 전년 대비 소득분위가 올라가거나 내려간 사람의 비율을 뜻합니다. 통계청에 따르면 2022년 소득 이동성은 34.9%입니다. 이 중 상향이동은 17.6%로 소득계층이 상승한 사람이 10명 중 2명이 안 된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. 연령대별로 보면 15세에서 39세 청년층의 소득 이동성이 41%로 가장 높았습니다. 이어서 40에서 54세 중장년층 32.2%, 65세 이상 노년층 25.7%였습니다. 청년층 상향이동 비율은 23%로 하향이동 비율보다 5%가량 높았지만 노년층과 중장년층은 하향이동 비율이 더 높았습니다. 2022년 소득분위별 유지 비율을 보면 5분위가 86%로 가장 높았습니다. 10명 중 9명에 가까운 사람이 최상위 소득을 유지했다는 뜻입니다. 소득 1분위의 유지 비율은 69.1%로 두 번째로 높았습니다. 10명 중 7명이 소득계층 상승 없이 전년과 같은 최하위 소득에 머문 겁니다. 고소득층인 5분위와 최빈곤층인 1분위의 소득 유지 비율이 높다는 것은 계층의 벽이 고착화됐다는 뜻으로 볼 수 있습니다.